안녕하세요. 크립토TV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패닉셀 했을 때 우리 코인을 뺏어갔던 자들에 대해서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엊그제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돌파를 하면서 이게 짧게 갈지 길게 갈지까지 모르겠지만요. 전 세계적인 FOMO 마케팅의 절호의 기회를 갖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 상승세를 이끌어 간 것도 사실 미국발이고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10만 불이 꽤 큰 의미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것만큼 홍보에 적합한 숫자가 없다는 거죠. 자, 한국에서도 10만 불 돌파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한국 증시 총합을 합친 것보다 크다. 다소 자극적인 마케팅을 하고는 있는데요. 이건 아마 세계적으로 아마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. 한국에서는 알트코인 마케팅이 훨씬 효과적일 거란 생각이 들고요. 한국에서 알트코인 FOMO가 벌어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최소한 저는 이더리움이 전고점 한 600만 원 이상은 최소한 뚫어줘야지만 비로소 알트 FOMO장, 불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 president였죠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10만 불 돌파해서 축하한다 비트코이너들 하면서 우리가 다시 아메리카를 위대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축하 메시지를 날리면서 국가적인 FOMO 마케팅에 사실 대통령이 마케팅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아마 기억나시겠지만 며칠 전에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, 기가 막힌 고백을 했는데요. 사실 달러 규제로 인해서 죽겠으니까 나 비트코인으로 좀 살고 싶다 이런 몸부림이자 고백 겸 마케팅이지 않았을까. 국가적인 마케팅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볼 때는요, 아직 한 국가가 이 FOMO 마케팅에 동참을 하지 않고 있는데 바로 그 나라는 중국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볼 땐 그 어떤 때보다도 중국의 컴백이 높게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. 사실 대만은 예전부터 대만 침공을 생각을 하고도 있었고 27년 전후가 될 거라고 추측을 했었잖아요. 또 침공하지 않더라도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상 아무튼 국제 제재, 미국의 제재를 대항해야 되는데 일단 러시아 꼴을 <laughs> 한번 보니까 제대로 준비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 전쟁을 벌여놓으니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까? 게다가 경제도 안 좋고 여러모로 공통점을 갖고 있는 중국에게는 필수적으로 비트코인이 필요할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국민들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칭화대 비트코인 강의에서 중국 틱톡 인기 검색어 7위에 올랐다. 비록 지금 규제 때문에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게 중국에선 불법이지만 그래서 이제 홍콩을 일부 열어놨었고요. 근데 그거로는 모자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중국의 오픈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. 자, 그러나 지금 계속 강세장 속에 약간 취해 있다는 생각도 저는 드는데요. 이 강세장 속에서도 또 저번처럼 패닉셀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런 큰 조정이 한두 번 앞으로도 분명히 나올 수 있는데 이럴 때마다 우리의 코인을 노리는 하이에나들을 미리 알고 있으면 좀 멘탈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일단 제가 날짜 세 가지를 한번 써봤는데요. 어떤 날짜인지 혹시 기억나실까요? 21년 5월 19일, 그 유명했던 부처님의 난 혹은 부다빔으로 알려져 있는 날이었습니다. 비트코인이 제가 알기로 하루에 한 20% 넘게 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하지만 여기 화면에서는 마이너스 14% 정도 나왔고요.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26%, 라이트코인 마이너스 37%, 이더리움 마이너스 39%, 이더리움 클래식이요. 꽤나 많이 떨어졌었고 거래량도 많이 터진 걸로 보이네요. 그리고 네오코인도 마이너스 40%인데요. 마이너스 40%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가격인데도 이게 65,000원, 12월 5일 기준으로는 2배 이상의 가격인 걸 볼 때 참 알트코인의 변동성이 어마어마하다. 그리고 물타기를 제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 전고점에 도달하기가 어렵다. 이걸 어렵지 않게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불장이 오든 약세장이 오든 저는 비트나 이더리움을 꼭 들고 계셨으면 어떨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이제 21년 11월 27일 이날은 어떤 날이었을까요? 사실 아무 날도 아니었습니다. 누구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. 저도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추측건대 아마도 강세장이 끝나는 어느 시점, 변곡점 근처의 날짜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재밌는 거는 어떤 날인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부처님의 난보다도 훨씬 많이 떨어졌습니다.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27%, USDT 마켓이긴 하지만요. 이더리움 마이너스 40%, 도지 반토막, 이더리움 클래식 마이너스 59%. 여기에 정말 많은 돈을 넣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. 정말 어질어질할 정도입니다. 저번처럼 서버 마비돼서 일시적인 게 아니라요. 이거는 정말 강세장의 끝을 알리는 화면 중에 신호 중에 하나였거든요. 굉장히 무섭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초기 최근 일이었죠. 24년 12월 3일 약간 강세장의 초기에 또 의도치 않게 이런 계엄령을 통해서 많이 떨어졌을 때 제가 화면을 캡처해봤는데 비트코인은 그래도 마이너스 한 32% 나름 선방을 한 데 비해서 여기 제가 빨갛게 표시한 게요.
인기 코인들, 많이 떨어졌던 코인들을 표시해봤습니다. 리플 무려 마이너스 56%, 스텔라 반토막, 도지 마이너스 43, 에이다, 시바이누, 솔라나 등등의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었죠. 그러니까 많이 인기 있었던 코인들인 만큼 세력들이 많이 끌어올렸을 거고요. 이 이제 그 계엄령을 틈타 혼란한, 서버도 마비되고 이런 걸 틈타서 패닉셀을 유도하니까 처음에는 서버 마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개미들까지 동참을 하면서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었는데요. 하나 공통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요. 이 모든 게 강세장 속에서 벌어진 조정들입니다. 그리고 더 많이 있겠지만 제가 캡처를 찾은 것만 이 정도거든요. 21년 5월, 21년 강세장의 한복판에서 벌어졌던 일이고요. 21년 11월은 강세장의 말기에 벌어졌던 일, 24년 12월 3일은 강세장의 초기에 벌어졌던 일. 앞으로도 지금 25년 불장을 또 앞두고 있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얼마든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이런 눈물 쏙 빼는 조정 저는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복기를 해볼 텐데요. 최근 거 12월 3일 조정 때 누가 돈을 벌었을까? 여기에 대해서 추측입니다. 추측이긴 하지만 제가 한번 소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특징이 있었죠. 업비트만 유독 급락과 급등이 굉장히 심하게 나왔었습니다. 물론 빗썸도 그랬지만 업비트가 최고였어요. 또 하나 중국계 코인들, 특히 트론이요. 두 번이나 뜬금없이 상승을 했었거든요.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볼 텐데요. 일단 첫 번째, 업비트만 급등락은 쉽게 해결이 됩니다. 바로 한국이 종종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의 놀이터이자 유동성의 창구로 활용되고 있거든요. 그 말인즉슨 한국에서는 알트코인 끌어올리면, 세력들이 끌어올리면 그냥 좋다고 다 탔다가 세력들이 떨어뜨리면 무서워서 다 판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참 슬픈 얘기인데요. 아직도 한국은 그들의 놀이터 중에 최고, 거기에 한국에서 최고의 유동성 바로 업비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구나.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중국계 코인이 그럼 두 번 올랐다고 하는데 첫 번째 경우를 말씀드릴게요. 자, 트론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. 업비트 15분 봉인데요. 자, 이렇게 쭉 가다가 이제 계엄령이 선포되면서 서버도 마비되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죠. 근데 이제 계엄령이 해제되면서 올라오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요. 그래도 이게 너무 과도한 슈팅을 나왔었잖아요. 이게 첫 번째 상승인데요. 빗썸에서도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요만큼은 아니었습니다. 제 기억에 400원 근처에서 멈췄는데 업비트가 이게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회복치고는 너무 과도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제가 한번 추론을 해보면요. 일단 계엄령이 선포된 이후로 약 1시간쯤 뒤에 업비트로 1.63억 USDT가 유입됐던 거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. 제가 볼 땐 이들이 아마 중국계 세력 중에 일부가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일단 서버 마비를 틈타서 떨어뜨린 거, 패닉 셀을 유도했던 것도 중국 세력으로 보입니다. 개미들이 이렇게 떨어뜨릴 리는 없습니다. 이들이 뭐 어떻게 뭐 알고리즘 매매를 하는지 아니면 본인들은 슈퍼컴퓨터를 써서 뭐 이렇게 서버 마비가 안 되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던져버리죠. 거기에 이제 중국계 다른 세력들이 붙어서 여기서 buy the dip을 이 돈으로 하지 않았나, 뭐 한 2,500억 정도 되는 돈으로 사지 않았나 의심이 되고요. 그러다가 이제 회복을 했었죠. 회복을 됐는데, 자, 이 과도한 슈팅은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? 불과 얼마 후에 벌어진 일입니다. 12시 반 무렵에 트론이 김치 프리미엄이 무려 15%가 올랐거든요. 지금 김프가 마이너스 32% 갔던 마당에 뭐 회복돼봤자 뭐 0% 1%까지는 이해가 되는데요. 트론 김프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 첫 번째 과도한 슈팅은 결국 이때 buy the dip을 했던 세력들이 요때 팔고 떠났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다른 코인으로, 트론으로, 다른 코인으로 수익을 본 거를 트론으로 환전을 해서 빠져나간 사람, 수요가 많았으니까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거죠. 다른 이유가 없이 중국계 세력이 한탕 해먹고 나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상승 남았습니다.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. 계엄령 다음날 아침에 한 8시경에 한 명의 중국인이 중국의 상승을 저는 뭐 가자 뭐 이런 식으로 구호를 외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. 한국과 함께 해야 한다. 자, 누가 기억이 나시나요? 이분이 이걸 외치니까 이 시간을 전후로 해서 중국 코인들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었는데요. 저는 이 친구가 떠오릅니다. 저스틴 선이 우리는 한국 국민들과 함께 해야 된다는 뜬금없는 트윗을 날립니다. 지금 한국은요, 사실 계엄령에 막 패닉 셀하고 장례식 분위기였거든요. 근데 함께 해야 되는 거 무슨 얘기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얘기를 하는데요. 이 얘기를 한 직후 한 8시 정도 아침에 됐던 것 같은데요. 모든 중국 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. 뭐 트론, 뭐 저스트, 네오, 뭐 비체인, 퀀텀 할 거 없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는데요. 제가 추측컨대 이들은 아마도 중국 코인의 상승을 미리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트럼프 당선이 되고 그 전후로 해서 사실 온갖 내러티브, 테마 코인들이 다 올라갔었습니다. 뭐 AI 코인, RWA 또는 뭐 ISO 2002, 뭐 미국 코인, 뭐 5만 가지 정말 밈 코인 다 올랐었는데요. 중국 코인만 그 중국 내러티브가 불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중국계 세력들도 아마 뭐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, 그게 이제 우연찮게 계엄령과 좀 겹치면서 Buy the dip 세력과 겹치면서 우연찮게 이런 이제 상승을 저스틴 선이 신호를 해서 이렇게 보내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 소설을 써보는 겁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. 그 직후입니다. 12월 5일 즈음에서 사람들이 다 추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저스틴 선이 3억 불 정도의 트론을 이체했구나. 저스틴 선만 있진 않았겠지만 이 친구도 3억 달러 정도를 이제 트론으로 해서 익명의 주소로 이체를 했다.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한 달 만에 1.5억 달러를 이 친구만 벌었다는 겁니다. 여기 조사하면 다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트론 이체한 걸로 어떻게 했느냐? 다 조사하면 나옵니다. 저스틴 선이 8시간 전에 후오비에 이더리움을 무려 7,630만 달러 정도 입금을 했다. 이들의 세계에서는요, 이더리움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물론 비트코인도 쓰지만 이들의 세계는 이더리움이 화폐다. 해커들도 훔칠 때 이더리움으로 항상 환전을 하잖아요. 토네이도 캐시를 이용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자기 거래소죠. 사실 후오비에 2만 개 가까이 이더리움을 입금을 하면서 유유히 이제 환전을 하고 재산을 축적을 했구나. 이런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이분만 있진 않았을 겁니다. 다른 세력들도 있었겠지만 이거를 좀 알고, 그래서 패닉 셀이 나오고 공포가 오고 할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, 아, 이런 세력들이 있구나. 좀 멘탈이 도움이 되고 멘탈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좀 추론을 해본 결과를 소개해 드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본론이 있는데요. 흔들리는 이렇게 호가창, 단타를 치든 선물을 하든 막 서버가 마비가 되고 설사 여기에서 이들과 붙지 않아야 된다가 오늘의 포인트인데요. 설사 내가 알았어요. 이들의 방식을 알았고 호가창에서 붙어서 이겼다 하더라도 결국은 또 못 벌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저번에도 많이 보셨고 종종 있는 일입니다. 서버가 다운되면요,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이걸 언제 처음 경험했냐면 2017년 11월에 비트코인 캐시, 비트코인이란 단어를 우리 전국에 퍼뜨렸던 사건이 있었죠. 비트코인 들고 있으면 비트코인 캐시 하나 airdrop해서 공짜로 줄게, 이런 게 이제 있었는데 비트코인 캐시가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요, 하나에 500만 원이 넘게 치솟았습니다. 공짜로 줬는데 비트코인 한 개 들고 있으면 비트코인 캐시를 받으니까 다들 이거 받으려고 난리가 났겠죠. 그래서 빗썸에서 이거 airdrop 해줄게 해서 비트코인 캐시를 이제 받아서 거래가 되는 순간 서버가 다운이 됩니다. 비트코인 캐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갔는데요. 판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결국 제자리로 엄청 많이 떨어진 다음에야 서버가 풀리면서 이제 집단 소송을 한 해 만에 했던 거 오래되신 분들 기억나실 텐데요. 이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제가 봤던 첫 다운이고요. 서버가 다운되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 이때부터 좀 경험을 쌓아갔던 것 같습니다. 또 하나의 거래소가 있죠. 상습범이라고 해도 되는 그 유명한 아더헤이즈의 비트맥스. 그때 당시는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 1위였습니다. 20년도 5월 달에도 의도적으로 서버 다운된 거 아니냐? 저는 당연히 의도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때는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을 때 서버를 다운시켜 버립니다. 코드 뽑아버렸어요. 왜 그랬을까요? 롱 베팅한 사람들 돈 주기 싫으니까 또는 돈이 없으니까 뽑아버립니다. 또요, 20년도 3월 달에도 그 코로나 빔, 이틀 만에 한 40%, 50% 비트코인이 빠졌을 때 개인적으로는 그때가 제가 느꼈던 하락 중에 가장 최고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숏 베팅한 사람들한테 돈을 줘야 되잖아요. 그때도 코드 뽑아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방향을 맞췄다 하더라도 돈을 받지를 못합니다. 주문이 다 취소됐으니까요. 또 하나 18년 4월에 또 빗썸이긴 한데요. 미스릴이라는 당시에 잡코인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. 상장이 돼서 무려 100배, 1만 퍼센트가 올라갑니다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아무리 미스릴을 샀든지 받았든지 해봤자 팔 수가 없습니다. 이때 당시 제가 살려고 막 그렇게 눌렀던 기억이 나거든요. 서버는 마비가 되지 않았지만 워낙 호가장이 파닥파닥 거려서요. 아무도 사거나 팔 수가 없었습니다. 그 말인즉슨 결국 100배 쭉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세력들이 그냥 갖고 놓은 거예요. 그들은 어떻게 하면 마비가 되고 하는지 강도를 좀 알고 있다든지 아니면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본인은 서버가 마비가 되지 않는다든지 어떤 그 비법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무튼 내가 아무리 이 코인을 샀든지 갖고 있든지 간에 순식간에 100배 올라갔다가요. 그냥 떨어지는 거, 이 상장 전 가격으로 오는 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. 100배 올라도 팔 수가 없다면요. 아무 소용이 없겠죠. 그래서 여기서 설사 방향을 맞췄어도 세력들이 그랬든지 거래소가 그랬든지 서버가 다운되고 저번처럼 입금이 안 되고 출금이 안 되면요. 결국 우리는 벌 수가 없다. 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개미가 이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. 그냥 무시하고 피하시는 겁니다. 이들과 마주치면 안 됩니다. 이들과 어떻게 단타로 붙어보고 한다고 하면 정말 큰일 난다. 선물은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래서 그들을 피하고 나만의 방식으로 공포에는 분할 매수를 하고 환희에는 분할 매도를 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에 왔는데요. 제가 이 과거의 두 개의 영상에서도 우리는 코인 시장에서 이번에 중국계 세력들보다도 사실 훨씬 강력한 윈터뮤트, 점프 크립토, 해시키, 버투, 시타델 등 상어랑 하이에나들과 같은 경기장 안에서 경쟁하고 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
그들과 단기간에 호가창에서 맞붙어서는 승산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들과 상관없이 환희의 분할 매수하고, 아니, 환희의 분할 매도하고 공포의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나만의 실력과 내공을 꼭 갖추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